안녕하십니까. 장충고 투수 송명기입니다. 엔씨 다이노스에 뽑혀서 정말로 영광이고요. 뽑히고 난 후에 되게 멍 때렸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었던 것 같아요. 장현식 선수 투구 스타일이 좋고 따라 닮고 싶다고 생각 들어서 일 군에 올라갈 수 있게 열심히 하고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팬들한테 이쁨 받는 <laughs> 선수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 정보고 투수 전진우입니다. 제가 좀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가서 가서 저의 실, 저의 부족한 점을 이제 보완해서 빠른 시간 내에 일 군에서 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키워주시고 또 이제 어머니 아버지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민호 선수 팀의 마무리도 하고 이제 이닝을 책임지고 던질 수 있는 투수인데 이제 저도 똑같이 그거를 보고 본받아서 책임질 수 있는 선수가 되기 위해서 이제 프로에 가게 되면 이제 빠른 시간 내에 일 군에 올라가서 기억이 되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북일고 투수 최재익입니다. 너무 높은 순번에 뽑아주셔서 진짜 너무 꿈만 같았고, 재성이가 먼저 뽑히길래 이제 좀 막막했는데 어 바로 뽑혀서 진짜 맘 놓고 봤던 것 같아요. 북일고 투수 코치 겸 수석 코치님인 이성각 코치님께서 생각났고 이제 진짜 많이 정신적으로 도와주셔서 그 다음으로 바로 부모님이 생각났어요. 장현식 선수 던지는 게 너무 멋있고 진짜 잘 던지시는 것 같아서 제 롤모델이십니다. 뽑아주신 만큼 열심히 해서 최대한 일 군 무대에 올라가서 팀의 보탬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원고등학교 투수 배민서입니다. 일단 부모님 생각나고 이재학 선배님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 체인지업 한번 배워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뽑힐 줄 몰랐고 엔씨 다이노스 가서 열심히 하고 해가지고 일 군, 일 군에 빨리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고등학교 내야수 김범준이라고 합니다. 아, 처음에 한 라운드 한 라운드 계속 뒤로 갈 때마다 조금 조급했었는데 엔씨 다이노스 스카우터 분들께서 빨리 일찍 뽑아주셔서 되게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저를 대구고등학교에 있게 해주신 저희 중학교 코치님이 제일 많이 생각납니다. 부모님도 가장 많이 생각나십니다. 당연히 저는 대구고등학교 졸업 출신인 박성민 선배님을 제일 존경하고 예, 멋있어요. 합니다. 앞으로 더 노력해서 일 군에 빨리 올라갈 수 있는 게 저의 각오랑 목표입니다.